개목 잡아의 우리 자배 공연이었습니다.
어땠어요? 어땠어요?
네, 아 정말 대박이었어요.
괜찮았어요?
네. 운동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배가 나와갖고 이게 배가 나.
이게
근데 제가 더 좀 안 들어갖고 한 두 달 후에는 진짜 정확하게 식백. 오케이? 같이 정관이 같이, 목사님 같이, 목사님 같이. 여기 밀어야 돼, 여기. 여기 밀어야 돼?
이게 야 이거 애매 여기 애매 안 밀었었어.
애매? 밀었지.
아니 그러니까 여기
밀었는데 나온 거야.
왁싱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자랐다고.
왁싱한 지 얼마 안 <laughs>
자, 개목잡아. 지금 여긴 어디죠?
소나.
소낙스. 네, 소낙스는 바로 우리 대용이가 여기서 공연을 했었던, 네, 소낙스.
예. 소나.
네, 소낙스가 뭐예요, 근데?
<laughs> 소낙스는 독일의 가장 최고의 그 차량용.
네. 됐어요. 네, 우리 전문가 모시고 얘기 들어볼게요.
나 전문가 가죽 쓰고 있어.
자, 소낙스 관계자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자, 소낙스 어떤 회사인지 설명 좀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십니까. 소나스는 독일 카 케어 전문 브랜드고요.
네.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네, 100년 전통. 지금 우리나라에서 67년 동안 지금 잘 되고 있는.
100년 전통, 100년, 100년.
왜 이렇게 가까이 들려?
역사가 있다, 역사가 살아있다.
네.
100년이야, 100년.
독일 number one, 유럽 number one, 소나스입니다.
야!
이야.
어떤 이 제품 요거예요?
네, 요 제품은 맞습니다.
네. 워셔액 아니에요, 워셔액?
이게 그냥 워셔액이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국내 최초 에탄올 워셔액을 저희가 소나스에서 출시했습니다.
뭐가 달라요? 네.
이야.
먹어도 돼요, 이거는?
소주 같은 에탄올 원료가 들어가게 하는데요.
네.
물론 먹으면 죽진 않지만, 하지만 토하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바로 뱉게 되는 게 있어요.
네.
아니, 먹고 싶게 생기긴 했어, 이게.
와.
아, 네.
네.
시원하게 생겼죠. 네.
파랗게 이게 높게 다른가요?
이 제품을 쓰면 뭐
네네네.
확 밝아지나?
고양이가 밟고 가도 뭐 자국이 안 남는다고 그런 얘기가 있어요.
확실히 밝아지나 막?
이게 딱 한번 뿌려지면요, 벌레들이 싹 날아가고요.
네. 네.
싹 날아가고요.
오.
제가 날아간 건 아니지만 싹 날아가고요. 어쨌든 안전하다는 거.
<laughs>
그게 제일 최우선이죠, 안전이.
안전.
네.
안전, 안전. Safety.
오.
Very very safe.
네. 이 워셔액을 쓰면 운전할 때도 안전하고,
아, 그리고
안전하다.
네.
맞아, 맞아.
아니,
사고 날 위험도 없어요.
아니,
최근에 메탄올이라
네.
그렇죠.
해가지고, 예, 인체에 유해하다.
인체에 유해한 게 있죠.
네.
또 분모가 죽어버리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저거는 안전하다.
오, 정말 안전하다.
예.
자, 그럼 먹어봐.
알겠습니다. 네.
어이!
먹어봐.
먹어봐.
어이!
아니, 안전한가?
다음에, 어이!
먹어봐.
그건 우리 과장님을 살려드리자.
너무하지.
네, 오늘 하루만큼은.
아니, 그러니까.
네. 요게 뭐냐? 에어컨 히터 탈취제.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야!
원터치 한 번에 바로 갈 수 있는 거죠.
오, 뭐야? 어떻게 돼?
이게 뭐예요?
요게 한번
공연 때 쓰던 거 아니에요?
사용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오!
와! <laughs> 미스트 아닙니다.
공연 때 막 뿌리던데.
이렇게 뿌리면 안 돼요? 얼굴에 뿌리면 안 돼요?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소낙스는 안전하니까.
오.
fresh한 느낌.
향이 전혀 없네.
아, 요거.
오.
아,
냄새가 없다고요? 없다고요?
디오드란트.
아, 향이 있구나.
좋은데.
있어,
아, 너무 좋다.
민트 향입니다.
민트향.
예.
코에 뿌려도 좋은데?
<laughs> 뻥 뚫리는 느낌? fresh한 느낌.
뻥 뚫리는,
네.
제품 소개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요거는 그 차량 내 에어컨을 틀 때 냄새라든지 안에 있는 곰팡이들 이런 거 싹 날려줄 수 있는 원터치 제품.
아.
국내 유일 제품입니다. 이거.
아, 이거 좋다. 이거 좋은 것 같아.
에어컨 틀면서 그냥 뿌리면 되나요?
그럼요.
틀면서?
에어컨을 풀로, 아니, 이게 차 운전하기 전에 에어컨을 풀로 틀어놓고 실내 순환을 한 다음에 15분간 돌려주시면은 계속 나오다가 끊어져요.
아, 운전하기 전에?
네.
내기 순환해서 없애는 거죠.
아, 그럼 냄새 뭐 에어컨 안 좋은
됐어, 그만해. 빨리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셔야 돼요.
네, 자, 지금까지 소낙스였습니다.
소낙!
오색은 소낙스. 야, 이곳은 어디죠?
코엑스!
코엑스.
서울의 심장 코엑스!
남자들의 로망이죠.
2017 서울 오토살롱에 왔습니다.
예.
야, 이 뒤를 보세요.
야야야,
야, 여기를 좀 보세요. 보이나?
저희가 알아서 붙을게요.
네. 아무튼 네, 보셨죠? 네.
알아서.
여기서 지금 저희가 오토살롱, 네, 이게 바로 튜닝 뭐 전시회인가요?
아니. 자, 모터쇼는 자동차들 전시회, 오토살롱은 튜닝 전시회.
네. 그렇죠. 네. 그 튜닝 전시회, 네, 현장에 왔습니다. 뭐 차를 보러 왔냐?
아니요.
아니죠. 레이싱 모델들을 보러 왔습니다.
네. 난 차 보러 왔는데.
나 기대돼. 어? 진짜로?
난 차 보러 왔는데.
진짜로?
그러니까 차를 보던지 레이싱 모델을 보던지 네, 한번 따라가면서
차에 관심이 있어. 남자들 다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일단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네.
모델.
자, 아우, 자, 가까이 좀.
예, 한번 놀래자.
응?
진짜.
우리나라 사람 맞나요?
하나, 놀래. 하나, 둘, 셋.
와. 여기 좀.
야, 우리 아까 우리
같이 한번 찍어주면 안 되나?
자,
같이
같이 하나 찍어도 되나요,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저희 네이버 TV 개목잡아예요.
알아서 캡처하면 이게 사진이 되는 거지 뭐.
나중에 시간 되면.
네, 이거 네, 김진철
네, 맞아요. 네. 다음 주 수요일에 뭐 하세요? 다음 주 수요일에 저희 서핑하러 가는데 같이 가실래요?
지금 섭외하시려고.
섭외가 됐습니다! 야!
아니, 대답을 안 하셨는데.
네, 같이 섭외, 네, 같이 서핑하러 가는 걸로. 감사해요.
오, 대박인데요. 자,
아, 람보르기니네.
람보르기니 맥라렌.
아, 저거는 람보르기니고 이거는
람보르기니, 저건 맥라렌.
야, 이건 진짜 거의 누워서 타는 느낌이에요.
야, 밖에 이렇게 잘 보이네.
왜 젊은 애들이, 젊은 남자애들이 왜 람보르기니를 타는 줄 아세요?
차체가 엄청 낮네요. 왜?
왜? 왜? 어? <laughs> 옆에 태운 여자 팬티 보려고. 어떻게 타는 줄 알아? 어떻게 타는 줄 알아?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봐. 정확하게 이렇게 타거든. 타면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타거든. 이렇게. <laughs> 정확히 민망한 자세가 연출되기 때문에 안 돼, 이거. 절대 미니스커트 입고는 안 타는 걸로. 치마 입고는 안 타는 걸로.
아, 지금 내부는 처음 보는데.
양대용의 네, 의견이었습니다. 저희 의견이 아니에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자분 팬티, 난 팬티 보고 싶지 않아요.
네.
네.
야, 팬티가 보고 싶어도 저기 봐봐, 저기 저 때문에 안 보일 것 같은데 여기 안에 그.
그러니까 얘도 안 타보고 하는 얘기야.
아, 그냥.
그냥 스포츠가 그냥 주워 들은
야,
나도 들은 얘기야.
얘기지 뭐.
들은 얘기.
팬티 보려면 앞에서 봐야겠는데 뭐.
아, 그렇지.
아니, 옛날에 택시 기사들이 이 백미러에다 볼록 거울을 붙이는 이유가 그 여성 승객들 팬티를 보려고 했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진짜? 아, 진짜.
그게 어떻게 되지?
그렇게 지금 이것처럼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아, 목사님 생각 아니에요?
예, 아니
아멘.
우리 김
백미러 그, 예,
목사님
목사가, 네,
아니 택시 기사분한테
생각인 것 같은데.
김 목사 차에 그래서 볼록 거울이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어보니까 <laughs> 예, 아,
아, 우리 김 목사님 정말
좋은 의견
자, 일단
자,
감사합니다.
아, 걸그룹, 네, 아이돌 걸그룹 맞아요?
아이돌 걸그룹
저희가 아니요, 고마워.
네, 네, 이모 정도.
자기 소개, 자기. 네.
네, 그러니까 실물 보니까 그렇게 아이돌 정도는 아니네요.
이모 정도. 자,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모.
네, 화면빨 참 잘 받으세요. 네, 어디서 하고 있어요?
저희 디올 검아웃 부스에서.
검아웃 뭐
네.
뭐 하시는 곳이죠?
하는 거예요?
저희 검아웃 제품 혹시 연료 첨가제.
연료 첨가제.
네.
야,
오일 첨가제와 연료 첨가제입니다.
홍보 확실하게. 네.
검아웃.
저희 홍보해 드릴 테니까 협찬 돼요?
예.
카메라 어딨나요? 네.
협찬 돼요?
협찬됩니다.
야!
대신에 협찬해드릴게요.
네.
해시태그 적어서 SNS 올려주시나요?
아, 그럼요. SNS 하잖아요, 우리.
SS 다 하잖아요.
카카오 스토리 하잖아요.
다 깎아 하잖아.
아니, 연료 네, 아니 잠깐만.
나 싸이월드에, 싸이월드.
싸이월드.
나 싸이월드.
우리 싸이월드 다 해봤잖아요.
싸이월드 다 하니까.
우리 싸이월드 세대잖아요.
애들아.
검아웃. 여기가 바로, 네, 그 미녀 둘이 전시하고 있는 검아웃 제품.
저희 지금 모델 촬영 중이라서 저희가 빠져 있는
네.
촬영을 하는데.
중이거든요.
진짜, 네, 진짜 모델이 있습니다.
아, 진짜가 있군요.
다음 주 수요일에 시간 돼요?
뭐 하세요? 다음 주 수요일 날?
다음 주 수요일에는 글쎄, 잘 모르겠는데.
야, 됐다! 섭외됐다. 서핑을, 네, 같이 갈 우리 서핑녀 섭외됐습니다. 다음 주 수목
예.
아, 저희가 여행 가면서 뭐 찍고 뭐 하는 거 많거든요.
1박 2일로. 네.
예, 저희 섭외하고 있어요.
아, 정말요?
네.
예.
아, 네.
괜찮으세요?
네, 됐죠?
스포츠를 정말 좋아하고요.
시간만 되시면?
네.
예, 레이저 하시고.
수상스키하고 서핑도 좋아합니다.
오케이, 야, 섭외됐습니다.
오! 야.
드디어. 네. 다음 주에 같이 이제 서핑 할게요.
과장님 뭐라고요? 원하는 거 다 된다고요?
아, 원하는 거 협찬해드리겠습니다.
원하는 거!
원하는 거. 야, 진짜로 진짜로 원하는 거.
와.
원하는 거.
우리가 원하는 건 요 아우디 이건데.
신차 포기각서 괜찮으신가요?
신차 포기작성.
신체.
네. 작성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는데.
아, 이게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네.
네.
레이.
레이.
절반 정도만 넣으시면 되고요.
아, 절반 정도?
그리고 주유를 가득하시고 주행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5,000km 더 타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절반은 주유하실 때 넣으시면 되겠어요.
아. 네, 얼마예요?
와, 아, 협찬이라니까.
협찬입니다.
아, 협찬이요?
협찬이니까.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우리.
대신에 들고 사진
와.
레이.
한번 같이 찍어주세요.
네.
네네네.
다 드리고 나서.
이거 마시면 안 되죠?
네. 아,
네,
네, 우리 이제
예, 그럼
절대.
이게
다 같이 하나씩 받고.
마실 병 같아요.
양주처럼 생겨가지고.
음용 안 됩니다.
아, 예, 아니, 먹고 싶긴 해.
연료 첨가제는 개목잡아가 추천하고 인정합니다. 자, 우리 개목잡아. 네, 오늘 오토살롱에서 네, 이제 1회 촬영이 거의 마무리가 됐죠.
오토살롱에 왔어요. 아, 네.
큰 수확이 있었죠?
야, 우리의 수확은 야, 요거
양주 한 병.
고마워.
야, 검아웃. 네, 요거 소개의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먹고 싶더라고.
요거 때문에 온 거잖아요, 우리.
예.
잭 다니엘.
그죠? 네. 아무튼 네, 아, 오늘 즐거웠습니다. 오늘 어땠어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아.
공연 멋있었어요.
랜싱 모델들이 참 기억에 많이 남네.
예.
여기 소낙스도 가야 되네.
네.
여기 소낙스 여기.
그러니까 그것 좀 그만해.
이거 소낙스 가야 되는데.
네, 우리 또 친구 이렇게 하는 소낙스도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소낙스도 한번 가야 돼.
네.
지금.
다음에 한번 가고.
우리 목사님이 어땠는지 너무 궁금해요.
<laughs>
우리 목사님.
네, 참 이렇게 많은 영혼들 볼 수 있어서 참 좋은 기회였고요. 또 이렇게 자매님들 조금이라도 전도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다음에는 우리 서핑을 하든 또 앞으로 뭐 할 때가 참 많잖아요.
네네네.
아, 너무 많.
네.
굉장히 시험에 많이 드신 오늘 하루가 아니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예.
앞으로 27,800까지 더 해야 되니까.
앞으로 영혼을 많이 살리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죠.
아, 아멘. <laughs> 아멘.
자, 오늘 1회 너무 무사히 촬영이 잘 됐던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목!